볼게.
찾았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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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또 찾아봐.
여기 안에
오빠 보고 있을까?
찾았다.
아니 아니 아니야.
밑에는 없을 건데. 위에 다 숨었어.
아니 여기로.
위에 있어, 위에.
아, 아빠만 먹는 거 진짜 맞아요? 아, 저기 안에 있는 것 같다. 음, 찾았다. 찾았다. 찾았는데 안 나와.
뭐?
저기에 찾았는데 안 나와.
아 찾았다.
찾았다. 찾았다.
야!
찾았지?
가만 보고 있을게.
행...
왜?
뭐 이제 어- 언니하고 그 큰오빠 찾아봐.
눈에 나도 나도.
음. 아니야, 술래만 찾아야지. 응? 여기서 무슨 소리가 났는데? 방 안에서 소리가 났는데.
아! 내려줘 내려줘. 왜? 여기에서요? 영일성! 영일성 소리야. 뭐?
찾았다.
호야가 찾으면 어떡해? 아우 더워라.
어?
찾았다.
더워.
응.
영유성!
이제 어, 자, 큰오빠만 찾아.
아, 못 찾겠다 깨꼬리.
아니야! 나 찾을 수 있어.
호야가 찾으면 어떡해?
나는 원래 아빠, 내 나는
와 카메라 화질 되게 좋다.
응.
아빠 찾았어.
카메라 화질 되게 좋다.
응.
난.